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오빠입니다. 제가 저녁을 먹고 양치도 안하고 바로 뻗어가지고 잤거든요. 근데 엔비디아가 5.3% 떡상하고 있는 꿈을 꾸고 벌떡 깨가지고 확인해 보니까 1% 빠지고 있네요. 그래서 기분이 꿀꿀해서요, 삼성전자 얘기를 또 하려고 합니다. 역시 요즘에는 삼성전자가 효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다가오는 메모리 반도체의 초호황기에 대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보통 슈퍼사이클 또는 슈퍼호황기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삼성전자의 간판 종목은 메모리 반도체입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가격 변동폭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호황기냐 불황기냐에 따라서 실적이 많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제가 아주 좋은 참고 자료를 가지고 왔는데요. 2018년 8월 1일자 기사입니다. 2018년은 삼성전자의 최고 전성기였습니다. 이때 당시에 D램의 영업이익률이 70%를 넘었었죠. 영업이익률이 70% 성장했다는 게 아니라 영업이익률 자체가 70%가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100만 원을 팔아서 70만 원을 남겼다는 얘기인데요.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2018년에 삼성전자에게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내년에도 메모리 반도체 슈퍼 호황기가 온다고 하는데 특히 D램에서 많이 기대를 하고 있죠. 과연 내년에 영업이익률이 얼마나 나올지 여러분들도 이 부분을 좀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더 재미있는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때 당시에는 스마트폰의 성장이 둔화되던 시기이고 서버와 데이터 센터, 그래픽카드의 GDDR 메모리가 호황을 누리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때보다도 오히려 상황이 더 좋죠. 서버와 데이터 센터, 그래픽카드 증가세가 뚜렷하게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심지어 스마트폰마저도 지금 상승 국면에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2012년 9월자 기사를 가져왔는데요. D램의 영업이익률을 보시면 20%가 안 됩니다. 2018년에는 70%가 넘었던 영업이익률이 6년 전인 2012년에는 1분기에는 13%, 2분기에는 18%, 그리고 3분기에는 15.5%가 나왔습니다. 똑같은 D램인데 영업이익률이 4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자, 이래서 메모리 반도체가 가격 변동폭이 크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이때는 D램 업계 간의 치킨 게임이 벌어지던 시기이기 때문에 특수성이 있긴 합니다. 삼성전자를 제외한 나머지 기업들은 거의 적자를 기록할 시기였습니다. 자, 하지만 치킨 게임이 끝난 뒤에도 20%대의 영업이익률을 기록한 적은 여러 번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D램의 가격 변동이 크다는 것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파운드리 세계 1위인 대만의 TSMC의 시가총액이 삼성전자 보통주와 우선주를 합친 것보다 지금 더 큽니다.
상식적으로 납득하기가 어려운 부분인데요. TSMC는 파운드리 사업 딱 하나만 하고 있고, 삼성전자는 파운드리는 물론이고 메모리반도체 세계 1위, 스마트폰 세계 1위, 그리고 가전에서도 1위를 하고 있는 분야가 많습니다. 게다가 5G 통신 사업도 하고 있죠. 디스플레이 사업도 하고 있고 자동차 전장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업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TSMC보다 저평가를 받는 이유는 가장 주력이라고 할 수 있는 메모리 반도체의 가격 변동 폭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TSMC의 파운드리 사업은 가격 변동폭이 비교적 크지 않은 편입니다. 게다가 영업이익률도 꾸준히 40% 이상이 나와주고 있죠. 물론 삼성전자도 TSMC와 마찬가지로 파운드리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TSMC에 비해서는 점유율이 3분의 1 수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주가에는 그렇게까지 많이 반영된 것 같진 않습니다. 자, 그런데 메모리 반도체에서 슈퍼 호황기가 온다면 얘기는 또 달라집니다. 가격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사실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그 가격이 최고 수준에 도달하는 슈퍼 호황기가 내년부터 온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메모리 반도체 업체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그리고 마이크론의 주가가 떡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말이 나온 김에 제가 메모리 반도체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최대한 쉽게 제가 설명을 할 테니까요. 삼성전자 투자자로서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알아두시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일단 메모리 반도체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D램과 낸드플래시가 있는데 먼저 D램부터 보면요. D램은 CPU가 처리할 데이터를 임시로 저장하는 초고속 메모리입니다. 자, CPU는 뭐죠? 데이터를 처리하는 중앙 처리 장치입니다. 현재 CPU의 최강자는 인텔과 AMD입니다. 인텔과 AMD CPU에는 메모리 컨트롤러가 내장이 되어 있어서 D램과 데이터를 주고받습니다. CPU가 데이터를 처리할 때는 CPU 내부에 있는 캐시 메모리를 이용합니다. 캐시 메모리까지 다 검색을 했는데 내가 찾는 데이터가 없다면 주기억 장치인 D램으로 갑니다. 여기서 말하는 D램이 바로 삼성전자에서 만드는 그 D램입니다. D램의 성능은 속도와 용량이 좌우하는데 최근에는 대역폭을 늘려주는 듀얼 채널이 PC에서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D램은 일종의 작업 공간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책상에 많이 비유가 되거든요.
책상이 클수록 그리고 동선이 짧을수록 효율은 올라가겠죠. D램은 아주 다양한 곳에 쓰이는데 데스크탑 PC, 노트북, 스마트폰, 데이터 센터 이렇게 연산을 필요로 하는 모든 기기에 D램은 다 들어갑니다. CPU가 아무리 빨라도 D램이 받쳐주지 못하면 인공지능과 자율주행은 불가능합니다. 인공지능과 자율주행은 대표적인 초고성능 연산을 필요로 하는 4차 산업혁명의 아주 핵심적인 분야잖아요. 한마디로 D램은 모든 연산 작업에서 없어서는 안 될 가장 필수적인 반도체 중에 하나입니다. 아까 제가 D램을 책상에 비유했었는데 주방 조리대로 비유하는 게 더 이해하기에 쉬우실 것 같아서 나중에 제가 이 내용은 추가를 했습니다. CPU가 요리사라면 D램은 주방 조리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요리를 하기 위해서는 조리대에 재료를 펼쳐놔야겠죠. 조리대가 크면 10개의 재료를 한 번에 펼치고 편하게 작업할 수 있지만 조리대가 작아서 5개의 재료밖에 펼치지 못한다면 두 번에 나눠서 작업을 해야 될 겁니다. 이렇게 되면 요리사 입장에서는 효율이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넓고 쾌적한 조리대를 제공해 주는 게 좋겠죠. 그런데 D램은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전원이 켜져 있는 동안에만 내용을 기억할 수 있고요. 주기적으로 재충전을 해줘야만 합니다. 반면에 CPU 자체에 내장된 캐시 메모리는 전원이 켜져 있는 동안에만 내용을 기억할 수 있다는 면에서는 D램과 같지만 주기적으로 재충전을 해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D램보다는 사실 SRAM이 훨씬 좋은 건데 단가가 워낙에 비싸기 때문에 아주 작은 용량만 CPU 자체 메모리로 사용됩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단가가 저렴한 D램이 주기억 장치로 사용이 되죠. 자, 미래는 인공지능과 자율주행 시대가 될 겁니다. 데이터 처리량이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많기 때문에 초고성능 CPU와 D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기서 CPU는 비메모리 반도체에 해당이 되고요. D램은 메모리 반도체에 해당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낸드 플래시가 있는데요. 낸드 플래시도 역시 메모리 반도체에 해당이 됩니다. D램과는 달리 전원이 차단돼도 데이터가 삭제되지 않기 때문에 내용을 계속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글이나 엑셀로 작업을 하고 나서 일단 저장 버튼을 한번 누르면 컴퓨터를 끄고 다음날 출근해도 그대로 불러오기를 할 수 있죠. 낸드 플래시도 D램과 마찬가지로 데스크탑 PC, 그 다음에 노트북에 많이 들어갑니다. 주로 SSD 형태로 들어가는데 이것은 저장 장치의 형태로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낸드 플래시는 SSD의 가장 본바탕이 되는 메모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SSD 같은 경우는 낸드 플래시의 성능도 중요하지만 컨트롤러 성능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그 컨트롤러도 삼성에서 직접 만듭니다. 품질은 자타가 공인하는 세계 최고 품질이죠. 삼성전자 SSD는요, 세계 최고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낸드 플래시는 스마트폰 메모리나 SD카드, 마이크로 SD카드, 자동차 블랙박스에도 사용이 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낸드 플래시의 형태는 USB 메모리입니다. 낸드 플래시의 종류는 크게 네 종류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요. SLC, MLC, TLC, 그리고 QLC입니다. 셀당 몇 비트를 저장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SLC가 가장 좋고 QLC가 상대적으로 성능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낸드 플래시는 수직으로 쌓아 올리는 적층 기술로 발전을 하고 있는데, 현재 삼성전자는 128단 싱글 스택 구조입니다. 낸드 플래시를 수직으로 쌓고 나서 전극으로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 전극을 연결하기 위해서 구멍을 뚫게 됩니다. 이 구멍을 한 번에 뚫으면 싱글 스택, 그리고 두 번에 나눠서 뚫으면 더블 스택이라고 합니다. 단순히 단수로만 보면 마이크론이 현재 176단까지 쌓고 있는데요. 대신에 싱글 스택이 아니라 더블 스택입니다. 삼성전자는 128단 싱글 스택이니까 더블 스택으로 구사를 하면 256단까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256단까지 가능하다는 얘기는 제 뇌피셜이 아니고요. 삼성전자에서 공식적으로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조금은 지루하고 어려운 내용일 수 있었겠지만 삼성전자 투자자로서 참고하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